깜짝 놀랄 소식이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육백팔십칠억 달러, 한화 팔십일조 구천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차세대 인터넷으로 불리는 삼 차원 가상세계 메타버스의 주도권과 게임 브이알 시장에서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한 공격적인 전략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우리가 영화 레디플레이 원처럼 쓰리디 게임과 같은 캐릭터로 활보하면서 가상의 인터넷 세상을 활보하는 날은 아직 십 년의 기간이 걸릴 것으로 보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거대 업체를 인수하면서 캐릭터나 가상공간 디자인과 엔진을 선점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되는 것은요. 인수 과정에서 엠에스의 게이밍 사업 부문 씨이오인 필 스펜서는 메타버스가 앞으로 뭐가 되든 간에 게이밍은 메타버스를 주류로 만드는 일에 선봉에 설 것이라고 말한 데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포함 모든 커뮤니티 플랫폼들이 차세대 인터넷 세상인 메타버스를 표방하거나 간단한 투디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엠에스는 이번 합병의 의미는 몇 가지 큰 의미를 지닙니다. 첫째, 인수합병 엠 앤 에이 시장에서는 최대 규모의 금액입니다. 종전 게임 산업 내 최대 규모 인수 사례는 테이크투의 징가 인수 한화 약 십오조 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깊어지면 주식 시장의 이야기가 되니 여기까지 이야기해드리고 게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둘째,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캔디 크러쉬와 여러 모바일 게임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게임 시장에 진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큰 시장인 애플 앱을 상대로 엑스박스의 게임 패스처럼 구독권의 판매로 모바일 게임 시장을 열며 애플을 견제할 수 있는 위치를 가져간 것입니다. 셋째, 이게 콘솔 게이머들에게 관심을 주는 큰 부분인데요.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엠에스로 넘어가게 되면 중국 텐센트, 일본의 소니에 이어 매출 규모 삼 위의 게임 업체의 반열에 올라가게 되며 플레이스테이션보다 독점 라인업이 약하다는 평을 듣고 있는 현재보다 많은 게임들이 독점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보유 게임인 북미 시장의 국민 게임인 콜 오브 듀티부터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오버워치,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의 후속작들이 엑스박스 독점으로 나와 게임 패스의 라인업을 튼튼히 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인수합병이 이루어지면 모바일 시장에서 애플을 압박하며 콘솔 시장에서는 소니를 견제하는 거대한 변화를 가져오는 사건인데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합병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미국은 반독점 규제법이 있죠. 엠에스가 게임기나 자사 게임 업체가 없으면 모르는데 엑스박스라는 게임기가 존재합니다. 그러니 반독점 규제법에 저촉이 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구십 년대 PC 운영체제 업체들을 흡수하며 윈도우로 반독점법 위반 판결을 받으며 큰 타격을 입은 전례가 있어 최근 독점 규제 쓰나미의 영향권 바깥에 머물며 규제의 칼날을 피해왔지만 이번 인수 건으로 이 물결에 휘말릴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의견이 나오지만 엠에스는 메타버스의 선점과 게임 시장에서의 순위 상승을 멈출 생각은 없는가 봅니다. 여러 언론에서 메타버스를 강조하며 인수를 강행하는 인터뷰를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특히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성폭력 의혹을 묵살해 사내외에서 사임 압박을 받는 보비 코틱 씨이오가 엠에스에 인수된 이후에도 계속 씨이오직을 유지하게 된 것을 두고 논란이 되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합병이 마무리되면 코틱이 씨이오직에서 물러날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 기간 동안은 계속 그 자리를 유지하게 되고 만약 반독점법에 걸려 인수가 무산되면 계속 씨이오를 하겠다는 것이죠. 그럼 블리자드로서는 계속되는 악재만 있는 것인데요. 일단 인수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는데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전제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발표하면 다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엠에스의 제니맥스 인수 당시에도 발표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루어졌지만 최종 승인은 육 개월이 지난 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야 마무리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오월 아마존이 영화사 엠지엠을 팔십사억 오천만 달러, 한화 약 구조 사천억 원에 인수한다는 발표를 했지만 아직까지 인수 승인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I looked up and thought, nine. That means tons of famous movies.
엠에스가 제니맥스를 인수 당시에는 제니맥스 이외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 상황에서도 육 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었는데 사실상 블리자드를 인수하면 엄청난 공룡이 된다는 입장에서 미 연방거래위원회 에프티씨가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발표는 게임 업계든 온라인 인터넷 업계든 모두 신경을 곤두세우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약 성사되면 게임 출시에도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 가지 우려는 근래에는 조금씩 나오고 있지만 엑스박스는 한글화를 잘 안 하기로 소문이 나 있어서 말이죠. 그래도 판도가 달라지고 게임 정책들이 달라지는 발표이다 보니 우리 게이머들에게도 어떻게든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나오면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